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폭렬격전 시간이 돌아왔는데, 위에 올라간 동영상, 저번에는 지금 1판에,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안 좋은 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가챠죠. 그 뽑기, 확률 주작 스캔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들었는데, 반다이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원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내놓았더라고요. 한 이틀 된 것 같은데, 이제 그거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언급드린 대로 저번에, 그때 당시 일어나고 있던 문제는 출연 캐릭터 명단 1편 같은 경우 퍼센트가 공개가 되는데, 그게 이제 계정마다 뭐 없는 캐릭터가 있다든지 그 목록에, 아니면은 뭐 그렇죠. 그러니까 없던 캐릭터가 퍼센트 표기가 안 된다는 그런 표기의 오류가 있었다 라는 건데, 이제 반다이에서는 원인 분석 중이고, 계정마다 뭐 다른 확률 적용시키는 거 그런 거 없다, 주작은 없다 그랬었는데, 아무튼 이제 원인이 뭔가 하면은 반다이에 의하면은 메모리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의 오류였다고 합니다. 이 표기 프로그램, 이 출연 캐릭터 명단이라는 걸 눌렀을 때 이 나타나는 이 프로그램에는 문제가 없는데, 메모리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에 오류가 있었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실 컴퓨터로 예를 들면 폰이죠, 폰. 스마트폰을 예를 들면 그 뭐죠? 그 배터리가 몇 퍼센트 이하 되면은 뭐 절전 모드로 들어간다든지 뭐 그러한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마 돗칸배틀 내 게임에도 그런 게 있나 봐요. 이 폰의 이 메모리가 뭐 좀 사용 가능한 게 적어질 때, 이 표기하는 프로그램, 이거는 뭐 메모리 적더라도 이거 보여줘야 되니까, 이걸 작동시키기 위해서 뭐 어떠한 프로그램 작동을 해서 메모리가 적은 상태더라도 이 표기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게 되는 뭐 그런 메커니즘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태가 발생했다, 라는 좀 간단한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런 건데, 뭐 그 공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 진짜 전문적인 용어와 엄청난 한자와 장문의 이제 글로 코드라 해야 되나? 뭐 소스 코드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것까지 보여주면서 해명을 해놓긴 했습니다. 그래서 언급드린 대로 이 출연 캐릭터 누르면 나타나는 이 명단, 여기 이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메모리를 관리하는 프로그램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계정마다 다르게 표시가 된 거다. 아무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 디버깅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메모리가 부족했을 때 뭐 게임 계속 돌리긴 해야 되니까 이 폰이 메모리가 부족하다고 출연 캐릭터 명단 눌렀는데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관리하는 뭐 흔히 말하는 디버깅 능력이라 해야 되나? 그 프로그램을 해도 될 것 같은데, 거기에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계정에는 어떤 캐릭터가 안 보이고 어떤 계정에는 또 어떤 다른 캐릭터가 안 보이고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 라는 해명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디버깅이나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 그 메모리 관리하는 프로그램 오류라는 걸 인정을 했어요. 자기네들의 잘못이다 라는 걸 인정을 했고, 그래서 또 웃겼던 게 그 뭐 스카우트 한번 이렇게 누르면은 뭐 메모리가 적은 상태에서도 뭐 표기가 제대로 돌아가는, 이게 다시 누르면은 아무튼 그러한 디버깅 방법이 있었나봐, 프로그램에 메커니즘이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케프라 가차를 내기 전 당연히 자기네들 실험해볼 테니까 실험해봤을 때는 괜찮았는데 막상 이게 공개가 되고 난 다음에 그 오류가 발생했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일단 반다이가 자기네 실수를 인정했다 라는 것과 앞으로 이런 일이 없겠다 뭐 뻔한 얘기를 해놨는데, 그래서 지금 뭐 일본 내 반응을 살펴보면은 300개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용석? 일단 무과금 분들은 뭐 그냥 뭐 대체적으로 환영하는 분위기이신 것 같고요. 왜냐면 뭐 원래부터 잘 과금 안 하시는 분들인데 300개 갑자기 빵 들어오면 좋죠, 기분이. 그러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불만이 많은 분들은 과금을 많이 해오신 분들인 것 같아요. 반다이의 해명, 좀 아직 뭐 애매하다 라는 분들 반응도 많고, 뭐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런 거는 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뭐 반반 나뉘어가지고 뭐 이제 뭐 우리가 뭐 뭐냐 오버해봤자 될 수 있는 게 없다 뭐 이런 반응도 있고, 아니면 뭐 애초에 과금은 왜 했느냐 뭐 이런 반응도 시작해서 뭐 이거는 뭐 우리나라랑 똑같은 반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50대 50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또 나뉘어가지고 이 정도면 뭐 된 거 아니냐 반다이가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 정도도 부족하다 그냥 뭐 용서 다 내놔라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뭐 그건 우리나라랑 뭐 별반 다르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마지막 반다이가 얘기한 거는 저번에도 언급드렸지만 계정마다 확률을 주작하는 뭐 그런 건 없다 라는 거였는데, 아까 언급드린 대로 그 해명한 걸 보니까 진짜 완전 전문적인 용어도 많이 들어가 있고, 제가 그쪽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되게 이해하기 어려웠는데, 일단은 저 개인적인 또 주관적인 의견 넘어가면은 아직까지 의문인 게 이 계정마다 표기가 오류가 있었는데 뭐 언급드린 대로 반다이 말에 의하면 메모리를 관리하는 프로그램 오류였다. 그렇기 때문에 표기가 잘못됐다고 했는데, 그럼 그 메모리 부족으로 인한 그거를 관리하는 프로그램 여러 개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예상은. 그렇기 때문에 계정마다 뭐 메모리가 다를 거 아니야, 언제나. 이거 제 폰인데 지금 뭐 메모리가 적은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폰마다 뭐 뒤에 틀어놓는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뭐 문자 받을 때라든지 메모리가 달라지니까 점점 똑같은 경우가 없을 거기 때문에 뭐 메모리별로 뭐 낮아질 때마다 좀 몇 퍼센트씩 그때마다 뭐 그거를 만회하기 위함이라 해야 되나요? 출연 캐릭터마다 눌렀을 때 잘 나와야 되니까 아까 언급드린 대로 만회하기 위한 그런 디버깅 프로그램 여러 개가 있는 건데 그거에 오류가 나가지고 계정마다 다르게 보였다, 오류가. 좀 그렇게 일단 받아들이고 있는데, 좀 애매하네. 너무 전문적이라서. 아무튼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드린 대로 뭐 지금 양쪽 나눠져 가지고 또 뭐 아직까지 온라인으로 싸우고 있는 게 많은데 일본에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300개 받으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요. 잘 떴으면 좋겠네, 이왕인 거. 그리고 또 마지막 제가 저번에 올린 주관적인 견해 중에 두 번째, 이 글판은 어떻게 되냐 이거. 글판은 그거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글판 자체는 아직 뭐 퍼센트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전혀 뭐 이거에 대한 문제에 대한 것도 공지에 안 떠 있고 그런데, 뭐 이게 글판에도 이야기가 좀 나오면 좋겠는데 그건 좀 아쉬운 면이 있지 않나 없지 않나 싶었고, 그리고 더블 패스가 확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판이었나요? 그 영어 돗칸배틀 페이스북 공식 페이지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공지에는 안 뜬 거 보니까 한 2, 3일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공지에 여기서 뜬 다음 한 이틀에 나오니까 보통 공지에 일단 뜨는 거를 뭐 내일이라도 뜰 것 같은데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다시 요약을 드리면은 그 뽑기에서 1판이죠, 1판. 출연 캐릭터 명단의 표기 오류. 그거의 주요 원인은 메모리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이었다. 이 표기 프로그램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이거를 잘 나타나게 해주는 그 메모리, 이 게임의 메모리를 관리하는 프로그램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표기에 오류가 있었다라는 거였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거죠. 아무튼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되게 전문적인 용어를 많이 어렵게 써놔가지고 일단 간단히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얘기가 되겠고, 아까 언급드린 대로 아직까지 1판에서는 좀 해명이 부족하다라든지 뭐 이제 됐지 않냐, 반반 나눠져 있는 상태이면 되겠습니다. 언급드린 대로 글판에도 무슨 얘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짧은 동영상 해명 글이라 해야 되나, 반다이에 가볍게 언급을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아까 언급드린 대로 더블 패스 빨리 와야 좀 이제 다시 한번 많이 달리면서 영상을 찍어볼 텐데, 지금 언급드린 대로 예전에 지금 딱 쉬어가는 타이밍입니다. 글판이. 예, 언제나 바쁠 수는 없는데 지금 딱 이 타이밍이 제일 할 거 없을 때죠, 사실은. 예, 지금 용석도 많이 안 들어오는 상태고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빨리 더블 패스가 오면은 언급드린 대로 1000명 구독 임박 이벤트 연장해가지고 더블 패스 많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고, 초격전 뛰고 등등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르마 성우님 돌아가셨다는데 뭐 일단 명복을 빌고요. 드래곤볼 슈퍼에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사탄 목소리는 이미 바뀌었죠? Z 때부터 비교하면 바뀌었는데 애매한 애도 바뀌었던데 개인적으로 부르마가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아무튼 뭐 그런 상태가 되겠고, 여러분 최소한의 용석으로 개이득 보시기 바라면서 물러나기 전에 한마디만 하면은 마지막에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만족했어요. 해명 보고 완전히 믿을 수는 없지만 사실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만족한 해명이었고, 그리고 사실 반다이가 주작했다는 증거를 내놔라 하면은 아무도 내놓을 수가 없거든요, 유저 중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뭐 의리라 해야 되나? 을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상태에서 저는 일단 반다이 해명 납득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러나도록 하겠고, 아까 언급드린 대로 여러분은 최소한의 용석으로 최대한 개이득 보시기를 바라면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